저 ACC 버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먼저 on off 버튼이 있어요. 여기 on off 버튼 눌러가지고 ACC를 활성화 시킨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원하는 속도가 있을 텐데 주행 중에 이 세트 누르면 속도가 설정이 돼요. 그런데 속도가 마음에 들지 않는 경우가 있잖아요. 여기 좌우로 누르면은 10km씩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 있어요. 근데 10km 단위가 정밀하지 못하니까 resume과 세트 눌러가지고 1km 단위씩 움직일 수가 있고요. 잠시 취소를 하고 싶으면은 여기 캔슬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 취소를 해서 주행 중에 다시 아까 설정했던 속도로 가고 싶다면은 resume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 거리 조절은 이 가운데 있는 버튼으로 하게 되시는데요. 가운데 버튼을 누르면 화면에 여기서 지금 되네요. 거리를 바꿀 수가 있어요. 누를 때마다 거리가 바뀌는데요. 이렇게 조정하면 불편하신데 한번 누른 상태에서 여기에 좌우로 누르게 되시면은 속도가 바뀌게 돼요. 거리가 바뀌게 돼요. 저는 보통 이걸 이용해서 설정을 합니다.